깎는 중.
어떤 깎는 기계가 있어. 때리는 줄 알았네. <laughs>
그래. 뭐. 반 나눠 먹을까?
그래, 잘 생각해봐. 왜 단순하게 생각해?
반 나눠 먹을 게 아니다.
봐, 먹어본 자가 얘기를 하잖아.
통빵, 통빵.
먹어본 자가.
반 나눠 먹을 거면 대충 그냥 찍고 가. 그냥 먹었다 하지 말고.
<laughs>
너 한 입에 못 먹잖아. 한 입에 먹을 거 아니면 먹지 말래.
해볼래. 망고가 이 집의 최고라잖아, 지금 망고가.
그래?
그래.
그럼 그냥 먹어보면 되지.
안 돼.
어, 따뜻하다. 오, 맛있겠다.
그러니까.
아,
아, 그러니까 손.
계속 척 찌른다 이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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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가루도 맛있어.
가루도 맛있어?
응. 자, 가위.
빨리 빨리.
자, 가위. 해요.
붙을 거야?
해요, 네, 빨리 얘기해.
아, 가위바위보.
자.
어?
아!
어, 뭐지?
아!
아니잖아, 아니잖아.
야, 이거 왜? 왜?
가만히 있어봐.
야, 이거 뭐야, 너?
잠깐만. 야, 밥 먹고.
야, 이거 안 놔?
밥. 야, 야, 뭐 하는 거야?
야, 너 이 자식아! 야, 너 이거 뭐야?
야, 나 잡고 있을게. 밥 먹고 나 줘.
야, 나, 야, 이거 안 놔?
밥 먹고 나 줘. 밥 먹고 나 줘.
너 이거 안 놔? 야!
민경아.
뭐 하는 짓이야, 이거?
어, 웃지 말고!
세윤아! 이 자식들 너 뭐 하는 거야?
아, 얘기 좀 하지 마. 아, 지금.
뭐, 가위바위보 이겼잖아.
아니, 알아요.
내 이겼잖아.
옆에 저 사람 살아. 조용히 해. 시끄럽다고 내다보.
근데 왜 팔을 꺾어?
야, 진짜 치사한 거야. 너 내가 이미 막았잖아.
야, 너 여장 안 할 거야? 준현아, 준현아, 저거 말려야 돼, 지금.
정말.
빵 없어, 이제.
야, 내가 안 잡았으면 너 이거 먹을 수 있었겠어?
준현아, 저거 망고빵 말려야 돼, 지금.
오빠 오늘 안 보고 다음 주부터 안 볼래?
응.
진짜 안 봐, 너. 너 다 먹으면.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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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너 준현아, 저거라도 뺏어야 돼, 지금.
아, 그렇지. 잘한다. 그래, 잘라, 그래, 잘라. 지금 잘라. 아, 잘라. 아, 지금 잘라. 지금 잘라. 아, 잘라. 아, 지금 잘라.
야, 야, 준현아, 임마, 너 지금 나 말릴 때 아니라고!
야, 너 임마 뭐 하는 거야, 임마.
저거 막으라고!
아, 나 제가 저럴 줄 몰랐어.
저거 막으라고! 나 이러고 있다가 날 막아서 뭐 하는데 이제 와서!
됐어.
와, 이 여자.
아, 그러네.
와.
내가 다 먹었는데!